전 약간 게임을 언젠간 누구랑 하겠지 싶어서 사놓는 사람이라 이거 2017년 6월에 사놨거든요?
<laughs> 와, 준비성 대박.
<laughs> 드디어 깔아봤습니다.
준비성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거 이 게임 처음에 이 게임 해보신 분? 한 명도 없어요. 님들 다 처음이에요?
<laughs>
네.
이진양이요. 구독!
그 상어랑 다이버 팀으로 나뉘는데요. 다이버 팀 4명, 상어 팀 2명 해가지고 상어는 이제 다이버를 죽이면 되고요. 다이버는 상어를 죽이면 돼요.
안녕하세요.
둘 다 죽일 수 있어요. 다이버 팀은 이제 그 기계가 있거든요. 보물 수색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 기계를 따라다니면서 보물을 주워가지고 이제 뭐 하는 그런 게임인데, 아 그냥 뭐 데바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상어가 사람을 죽일 때마다 스탯 같은 걸 찍을 수도 있고 한글화도 돼 있습니다. 다이버는 이제 상어나 보물 같은 걸 주면 돈을 얻어가지고 무기를 좀 더 좋은 걸 살 수도 있고 그런 거 있어요. 네, 그냥 한번 해보면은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.
네.
예.
오케이.
네?
이거 어떻게 막아?
야!
아, 망가뜨리는 건 상어가 하는 거예요.
아이, 깜짝이야.
상어가.
네.
그래가지고 문
어?
아니, 나 죽어!
다음에
나 죽어!
옆에서 뭐야, 나 죽었는데?
그 상어 그리고 우리 팀이 물렸다는 소리가 들리면은 빨리 백업을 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상어가 물고 있는 거 죽일 수 있거든요.
와.
상어를.
응.
아, 으아, 깜짝이야.
안 돼! 나 또 죽어! 또 죽어!
죽어!
춘향님, 제가 죽였어요, 저거.
죽었다.
나이스.
그래요? 네.
안 돼!
오케이, 상어 죽여버려.
인간은 살려줘!
사람이랑 같이 다녀야 돼요. 그래서 오버워치 하듯이 그
근데 막 엄청 깜짝 놀랄 만큼 막 갑툭튀는 아니네.
아니! 난 죽기만 하는 것 같은데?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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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이런 느낌입니다. 대충 이해되셨나요?
우와, 총 개쎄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보물이 있다, 보물이.
상어 같이 들어가자.
아니, 나 지뢰 맞고 죽었어.
아니 씨발 죽었네.
키키키키! <laughs> 키키키키키키!
이춘향.
지뢰에 죽는 상어가 있다고요.
지뢰 어떻게 깔아요? 안 돼!
나 죽여줄게!
아.
오우야.
아, 아깝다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구조물 다 사.
님들 저기 머리 위에 보면은 7대 14라고 돼 있잖아요. 저게 남은 목숨이거든요. 그래서 님들 이제 목숨 분배 잘해야 돼요.
안 와.
아, 생성되는 게 그게 있구나.
왜 상어는 뭐야?
응, 벌레 컷. 벌레 컷.
와, 아니 이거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?
안 돼! 살려주세요!
한 명 더 컷.
독성.
<laughs> 안 돼!
좋았어.
대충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.
어려운데?
상어가 처음엔 얘.
어렵다.
다이버, 저희는 다이버로 갑니다. 제가 이거 통화방 제가 왔다 갔다 해드릴게요.
어.
걱정하지 마세요.
나 고래상어.
오케이, 보내드렸습니다.
아까부터 고래상어를 좋아할까?
고래상어.
고래상어 많이 하고
빨리 고래상어
고래상어 되게
싶으신가 봐.
시켜드려, 빨리 저분.
좋아하네. 개 찌르는 중!
도와줄게, 도와줄게.
아, 근데 청상아리 당해버렸다.
내가 죽여줄게! 빵! 죽였어!
잡았어, 잡았어.
칼로 찌르는 중! 칼로 찌르는 중!
나 죽였어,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죽였어!
보물을 주어야 돈을 벌 수 있어.
아, 이 두근두근 소리가 상어가 온다는 그 표시겠지?
돈을 벌어야 무기를 살 수 있고.
진짜 대바다. 앞에 시장님! 잡았어!
따하이!
내가 당신을 구했다고. 이 바보야.
돈 어떻게 번다고요?
잘했어.
살려줘, 살려줘.
왔다, 아래. 아래, 아래, 아래.
두근두근.
잡았음. 아, 나, 백업 좀! 죽어버렸음.
살려줘!
나이스.
살렸어.
오, 나 살려줘! 한 칸!
살렸어.
죽었어.
나도. <laughs> 너무 늦게 살렸어. 빨리 돈 벌어야겠다.
이러면 상어 실루엣 보일 것 같은데?
이게 부표가 애들이 지나칠 때마다 그때 보여주는 것 같아. 확인하게.
뒤에서 오겠다 이러면.
부표 부시고 온다. 누가 이렇게 피를 철철 흘리고 다니세요?
저요.
누가 이렇게 맛있는 냄새 흘리고 다녀?
<laughs>
<laughs>
있을 텐데?
그래?
딱 봐도.
여기 상어, 상어, 상어. 와.
오, 반응 속도 봐. 뿡이 반응 속도 빠른데.
뭐 별거 아니야.
고수뿡.
아니, 소모품 아이템 안 샀다.
그걸 안 쓰시면 어떡해요, 춘향님.
맞아요. 게임 지고 싶어요?
실수로 재생성 눌러버렸어요.
한 번만 봐드립니다.
춘향님이니까 봐주는 거예요.
시아미즈님 제일 못하면서.
무빙? 아, 나 물렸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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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혈 컷?
이거 우리 편도 때려지나요?
안 때려질걸요?
아까 해봐서 안 돼요.
<laughs> 언제 또
해봤네.
<laughs> 언제 또 그렇게 실험을 해보셨을까요?
그렇게. 바로 해봤지 이거?
<laughs>
춘향님 엄청 싸봤어.
누구로 실험하였어요?
춘향님이야.
아, 나 씨.
아니, 장난 아니야. <laughs>
다 왔는데 우리? 꼬린 지점?
와, 꼬린지점.
게임 끝나버리겠죠 이거?
상어가 그렇게 유리하지도 않아요 보면은. 네, 이제 왼쪽에 위에 보여요 가운데.
안돼.
꼬린 지점?
오. 상어 여러 개 있네.
아, 너무 고수들 있는 거 아니야, 저기?
아, 우리가 더 고수 아니에요?
난 모르겠는데 시아미즈님은 좀.
시작하자마자 잡아 먹어버리죠.
와, 완전 멀어.
<gasps> 되게 멀리서 시작한다. 와.
아, 이렇게 사람이 보이는구나. 아, 죽었어!
와, 이거 어렵다. 춘향님 큰일 났어요.
아니, 시아미즈님 이렇게 죽으시면 어떡해요.
한 마리도 못 죽일 것 같은데 우리. <laughs> 아니죠? 오케이, 하나 죽였어요. 하나 죽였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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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죽었어.
와. 괜찮으신 거 맞죠, 춘향님?
예!
<laughs> 우리 같이 가죠. 이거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<laughs>
같이 갑시다. 오케이, 하나 죽임. 하나 죽임. 춘향 죽였어요?
나도!
아이고. 하나 죽였어? 언젠간 죽일 수 있겠지. <laughs>
지금 가서 한 명을 잡았어!
춘향님 바로 보이는데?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우리 모습 너무 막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, 오, 뭐야, 춘향님 갑자기 개고수? 두 명이나?
아니, 나 이때 동안 안 죽었는데 무슨 생명 이거밖에 없죠?
아니, 뭐 18개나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아니, 나 20 몇에서 한 번도 안 죽었는데 그새 5번, 6번을 죽으셨다고요?
<laughs> 정치하지 말아주세요.
정치가 아니라 사실만을 말했을 뿐이에요.
이거 어떻게 가요?
<laughs>
재밌긴 하네. <laughs>
아, 힘들어라.
목숨 내가 다 쓰겠.
<laughs>
빨리 가서 끝날라.
모여서 같이 가자. 여기 근데 길이 어디야? 길을 좀 잘 못 찾겠어.
아니, 본인 따라왔는데 본인 <laughs> 얘기를 모르시면 어떡해요.
<laughs> 아, 뭐야, 끝났어요 우리? <laughs> 아, 압주했대.
총 한 자루에 부표 많이 사세요.
아, 아, 그새
부표 하나씩.
생각해 보겠습니다.
국룰 생겼나요?
도표 살지 말지 고민해 볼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사야 돼요, 춘향님.
조명탄 3개 사야 돼 처음에?
부표 하나씩.
미안, 조명탄 샀어.
<laughs>
아, 조명탕도 좋아.
붕아 빨리 말해줬어야지.
누구보다 빨리 말했을걸?
안 물어봤어 붕아.
자, 화이팅 하자 우리 팀.
그럼 뿡이님 하나 둘 셋 해주세요.
씨가 잘못 구매하셨잖아요.
자, 하나, 둘, 셋. 알아서들 하세요. 저 갑니다.
<laughs>
스티브한테 붙고 있었는데. 저 그거 쓸게요.
방금 상어 지나감?
뭐지?
방금 슥 지나갔는데 방금?
<laughs>
뭐지, 잘못 봤나? 왜 우리는 저 상어를 못 잡죠?
<laughs> 저 상어 새끼 개 잘해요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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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일단
또 또 또 또 또 또!
이렇게 마시면 돼요 여러분들. 좋아요.
<laughs>
잘 챙긴단 말이야 이런.
나
살려줘! 고마워.
오케이.
좋아요. 잘해요 우리.
응.
으악!
안 돼!
좋구요.
저거 가짜 상어도 있는 것 같아요.
귀상어는 가짜 만들 수 있대요.
아 뭐야?
오케이, 죽임.
오케이, 복수했어.
Good.
마지막에 이제.
어디야?
아 살려줘! 아
오, 살았다. 온다 온다 온다!
살려줘! 안돼!
바로 살려줬습니다.
으악!
죽으셨습니까?
우리 목숨이 상어보다 더 없다.
아 킷이 없다 나.
저기까지 옮겨야 돼.
안 돼!
고쳐.
아, 자꾸 그거 한다. 자꾸.
큰일 났다. 이거 줌이 되네?
죽었다.
나 혼자야? 조졌다.
아니, 나 있어. 죽었어.
이젠 혼자야.
이젠 없어.
<laughs> 있었지만 없습니다.
그럼 됐어.
자, 저희 스티브 아저씨 잘 따라가서 해봅시다.
오케이. 오, 깜짝이야.
부표 잘 깔아, 부표.
안 돼! 상어 떴어요!
잡았음.
와우, 직빠르네 아주.
상어 또 왔어요.
녀석!
아, 이게 미역이야, 고참이야. 와, 뭐야. 아, 여기 왔다.
아이고, 여기 상어, 상어, 상어.
같이 왔다.
아그, 까비.
아, 빡세다. 아.
그마에 눈이 멀어서
여기 상어 완전 개피.
팀원을 버려버렸다.
으아, 깜짝이야.
잡았어. 두 발밖에 없어요.
돈을 좀 이따가 할까?
아니야, 나 이거 죽어야 돼. 살리지 마요, 저. 오케이, good.
살려줘요.
잡음, 잡음, 춘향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뒤에 있다, 뒤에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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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케이, 개쎄.
오케이, 하나 컷.
나한테 한 명.
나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나 상어 눈만 마주쳐도 죽음. 오케이, 눈 마주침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누르면 돼.
아, 이게 총 사실 수 있어요? 오케이.
내가 구했다, 이춘향.
내가 구한 거지, 뿡이.
내가 구한 거지.
내가 구했다, 뿡이. 두근두근, 두근두근.
네. 아이고, 나다, 나다, 이거. 까비, 까비.
아! 금쪽 깔자마자.
아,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오케이, 상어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우리 생존을 최우선으로 봐야 돼요.
나에게 남은 총알은 15발. 그마저 다 끝 써버렸다. <laughs> 큰일 나. 아! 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저기 새 목숨.
저기 왜 세 목숨이지?
우린 3명. 으아!
저기 한 목숨, 저기 한 목숨. 누가 남았는지 몰라.
절대 헤어지지 말라는 그 말 때문에.
저기도 한 목숨, 저기도 한 목숨.
이제 저쪽 리스폰 없어요.
조졌다. 피해복하고 올 것 같은데? 안 돼! 저.
안 돼!
안 돼! 아직 몰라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고, 차비.
차비님! 믿고 있어요, 차비님!
와, 무빙.
믿고 있어!
아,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나이스! <laughs>
차비님, 뭐예요?
고차비 미쳤어!
나이스!
고차비! 고차비!
미!
김진우, 이상하게 헛짓거리만 했어도 이거 이긴 건데.
아, 나 고차비 독 때문에 죽었어.
아.
아하, 일부러 도끼치로.